선분 AB가 있어. 여기가 A, 여기가 B야. 그 다음에 요 선분 위에 점 P가 있는 거야. 점 P가 있는데 요 거리가 몇 대 몇이냐면 M 대 N이라고 했을 때 요 점 P를 뭐라고 부르냐면, 자, 점 P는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라고 말해. 자, 요 점 P가 이 선분을 딱 M 대 N으로 나누는 거지. 그래서 내분한다. 이 내라는 말은 선분, 그러니까 A와 B 사이에 점 P가 있을 때 내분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, 또 다른 경우를 보여주면 이번에는 선분 AB가 있는데, 선분 AB가 있는데 요 위에 말고 요 선분의 연장선, 그러니까 바깥쪽에, 쉽게 말하면 바깥쪽에 점이 있는 거야. 그리고 얘가 A에서부터의 거리, B에서부터의 거리, 요게 M 대 N인 거야. 여기가 M 대 N이야. 그러면 이때 점 P를 뭐라고 부르냐면, 점 P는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나누는데 얘는 외분이라고 하는 거야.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? 내분이면 점 P가 AB 사이에 있는 거고, 외분이라는 거는 AB의 바깥쪽에 Q가 있는 경우, 그럴 때 외분이라고 하는 거야. 그리고 점 P는 요때 점 P는 선분 AB의 내분점이라고 부르고 얘는 선분 AB의 외분점이라고 불러. 그래서 연습을 한번 해볼게. 자, 이 그림에서 점 C는 선분 AE를 몇 대 몇으로, 점 C는 AE를 몇 대 몇으로. 자, 여기가 지금 점 C는 AE를 몇 대 몇, 1대 2지. 1대 2로 내분이야, 외분이야? A와 E 사이에 있으니까 얘는 내분이야. 1대 2로 내분하는 내분점이 되는 거야.
그러면 문제 하나 더 내볼게. 자, 점 뭘로 할까? 점 E는 선분 AD를 어떻게? 자, 점 E는 선분 AD를 몇 대 몇? 자, A에서부터가 3칸, 여기가 1칸. 그러니까 3대 1이지. 3대 1인데 내분이야, 외분이야? AD의 바깥쪽에 있지? 점 E가. AD의 바깥쪽에 있으니까 3대 1로 외분하는 점인 거야.